여러분들 오늘은 자 한국어 테스트 하는 날입니다. 박수! 저기요, 좀 유튜브 오 년 했으면 리액션 좀 잘해야지. 우와 이렇게. 자, 오늘은 저희가 한국어 테스트를 하는 날입니다. 박수! 오일씨, 미호씨, 한국어 시험 언제 치러 가요?
한 달 반 뒤에 후에.
한 달 반
두 처자들이 연말에 한국인 시험인 토픽 테스트를 칠 예정입니다. 시험일이 얼마 남지 않아서 두 처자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หอมไก่ แล้วตอนนี้ เดี๋ยวไป ปิ้นก่อน ไปปิ้นแล้ว ก็
시골 동네에는 시험을 칠 수 있는 장소가 없어요. 방콕까지 가서 열 시간 걸리거든요. 차 타고 방콕까지 가서 시험을 진짜 치러 갑니다. 일단은 두 처자들과 테스트를 하기 전에 좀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좀 어려운 점은 없는지 뭐 이것저것 좀 질문 좀 하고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올 미호씨, 한국어 공부 재미있어요?
네, 재미있어요.
ค่ะ 재미있어요
그럼 미호는 뭐 어떤 게 재밌어?
ภาษามันน่ารักดี
어, 오일이는?
재미없다.
그냥 하는 거야.
스트레스 많다. 또 단어도 깔마도 어렵다.
아, 상급 따라고요, 미호는. 근데 삼 급은 진짜 어려워요. 토픽 시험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토픽이 일이 있고요. 시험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픽이 시험 이가 있어요.
음, 음.
이제 미호는 토픽 시험 일을 칠 거고 오일이는 토픽 시험 이를 칠 거거든요.
네네.
토픽 시험 일을 치면 레벨 일, 이까지, 가장 잘하면 이까지 딸 수 있고요.
응. 어허, 어허.
오일이 같은 경우에는 토픽 이를 시험 치기 때문에 레벨 삼부터 해서 육까지 삼, 사, 오, 육 있는데 이제 레벨 사를 이제 목표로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삼, 사, 오, 육. 음.
그래서 만약에 오일이는 시험 진짜 잘 치면 육 급 따잖아요.
건너.
육 급 따면 뭐 거의 천재죠.
가หีบอยู่ นะ
근데 육 급은 못 딸 것 같고 거의 한국인도 육 급 따기 힘들걸요. 왜냐하면 논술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엄청 길게 써야 해요. 내가 이제 방송을 할 때는 한국 분들과 방송을 하잖아.
응.
그러니까 맨날 내가 한국어를 쓰지?
응.
뭐 한국어를 내가 많이 쓰기 때문에 오이랑 미호 뭐 불편한 거나 어려운 거 없어요?
망없다.
ไม่ไม่ รู้สึกไม่สะดวกสบายแต่ว่าบางคำก็ไม่รู้เรื่อง
ไม่นะ
어, 질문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ครับ
처음에는 저희가 항상 하는 게 있죠. 받아쓰기. 훨씬 쉬워요, 전에보다.
พรุ่งนี้หวย ออกแล้วนี่ว่า
대신에 좀 헷갈리게, 헷갈리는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일 번.
เอียง ไม่ เห็นไม่ เห็น
컨닝하지 마세요. 서로서로. 자, 있어봐. 미호 옆으로 가세요.
ไม่เห็น ค่ะ
보지마. 허수아비. 둘이 너무 잘, 아, 참, 자.
โห
아니, 아니, 어, 자, 아니, 근데 둘이 뺏기지 마. 자, 이렇게 하고, 자, 우리 이쪽으로 좀 와요. 자, 옆으로.
ดูดูของ ฟัง
นี่ไง ถูกแล้วเนี่ย เสื้อ มี
아, 아니, 아니, 채팅창 금지. 자, <laughs> 이 번.
อืม
계단.
미호씨 화면을 왜 자꾸 봐요? 아니 원래는 카메라 안 보는데 미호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카메라를 볼까?
ทำไม เขียน เค เยเห
<laughs>
어, 여러분들 좋아요.
รอ
เค ด้าน จริงๆเคลั่น
여러분들 그런 거 좋습니다. 계단, 계단, 어, 미호 컨닝해.
ไม่ใช่เครันอย่างนี้
컨닝해, 컨닝해, 미호. 이제 삼 번.
มี
자, 김치찌개. 무조건.
쪽 맞지?
무조건.
무조건.
발음 나는 대로 얘기할 거야.
무적 무적.
무조건. 볶음밥, 떡볶이, 오랜만에.
오래 오래 아니야?
오, 마지막입니다. 팍치 오일 미호.
육
จี
자, 오일이부터 한번 할게요.
เห รอ โกไก่สองตัวเห รอ
오일이 떡볶이 틀렸습니다. 오일이는 이렇게 썼어요.
<laughs> 오빠, 오빠 몇
아니, 미호 자꾸 고친다 옆에서. 아니, 스톱! 오일이 떡볶이 할 때 볶을 쌍비읍을 썼어요.
어.
오랜만에 맞게 했었어요. 오일이가 맞게 했었는데 자기가 고쳤어요.
มันเม หรือมันแม่
오랜만에라고.
แต่ว่าพันได้ไหมพัน
<laughs> 오일이 팔십 점.
อืม โอ้ย천맛 하다지.
잘했습니다. 팔십 점.
감사합니다.
자, 팔십 점.
ได้ละ ผิดหลายข้อเลย
자, 미호씨 허수아비 맞고요. 아, 계단. 아쉽다. 여러분들 계단 할 때,
알려줄까? 왜 태국 사람 이렇게 해요? 깨 이렇게 이거 왜 태국 사람 띵 깨 까예 like this. 시계도 시계예 like this. แต่ว่า 시계มันเป็นกฎอะ ไม่เข้าใจ
어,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태국 사람들은 이런 게 헷갈린대요. 음. 자, 이렇게 한 개.
ยุงมาเยอะแล้วเนี่ย อะไร อะไ ร
<laughs> 김, 김치찌개.
งั้นเดี๋ยวขอหนึ่งจุดห้า ศูนย์ จุดห้า คะแนน
ศูนย์จุด ห้า สี่
계단 세모, 요것도 세모. 미호씨 이거 무초권이에요. 무조예요. 뭐야 이거. 볶음밥. 잘했어. 어, 비슷해. 어, 진짜 잘했어. 볶음밥. 왜냐하면 이거 한국 사람도 어려워, 미호.
อื ม
어, 그럼 나도 몰라 잘. 떡, 떡 복이. 어, 떡이, 떡을 먹으면 복이 들어온다. <laughs> 오랜만에도 좀 아쉽게 행복한 식곤 생활. 팍치 오일 미호. 아, 잘했다, 잘했다. 미호는요, 이게 점수가 이 정도면요, 뭐 한 글자씩 틀렸으니까 한 개씩 마이너스 하면 한 칠십오 점 됩니다.
อย่างขี้โกง
짝대기 한 개 틀렸는데 이거는 뭐 십 점 마이너스 하면 좀 그렇고 칠십오 점 이 정도면 잘했어요.
เย้เก่ง จังเล ย
아, 잘했어요. 뭐 한 글자씩 틀렸으니까. 입시비리, 입시비리 이런 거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들. 주최 측에 농간 같다고요. 아, 아니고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칠십오 점 줘도 돼요. 너무 잘했어요.
น่ะไปเอาชิคเก้นให้อากินก่อนนะ
일단 여러분들 잠시 쉬어갈게요. 아기들 좀 치킨 좀 요리해준 거 주고요.
หวังไม่คง
먹으면서 해.
음.
뭐, 미호씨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이것도 시험입니다. 지금 테스트야.
음, 안 짭다.
잠시만. <laughs> 큰일 났다.
왜?
아니, 오히려 당연히 이제 제가 사투리 많이 쓰니까 사투리 쓰는데 미호까지 사투리 쓰고 있어요. 이게 서울 사람들은 그냥 아 이거 안 짜 이렇게 하는데
그 오빠가 안 짭다 안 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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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해.
대구 사람들은 짭다 안 짭다 하거든요. 미호까지 지금 대구 사투리로 한국어를 쓰고 있어요. 아이고 내 탓이다 내 탓. 아이고 머리야. <laughs> 뭐 사투리 쓴다고 뭐 나쁜 건 아닌데 미호까지 사투리 나오니까 너무 웃기다. 두 번째 테스트가 뭐냐면 제가 이제 한국어로 얘기를 하면요, 서로서로 이제 주거니 받거니 free talking 시간이거든요. 시골 생활 재미있어요?
아, 재미있어요.
시골 생활 왜 좋아요?
날씨 좋아요.
날씨가 어때요?
너무 진짜 많다.
미호는 시골 생활하면서 힘든 거 없어요?
있어요. 빨래.
어제 미호는 빨래 밖에 행 그리고 농장
빨래요. 음.
저기요. 빡!
밖에
이거 한국어 시험인데 영어를 써요? 지금 세종대왕님 보고 계셔.
밖에 진짜요?
세종대왕님 보고 계신데 영어 쓰면 돼요, 안 돼요? 저기요. Korean please. 미호씨 한국어 잘하네요.
음, 잘해요. 공부, 공부했어요.
<laughs> 왜, 왜 웃어요?
아니 공부했어야 하지만 하루에 십 분 이십 분.
<laughs> 왜 웃어요? 휴일에 보통 뭐 해요?
빨래. <laughs> 치킨 농장.
미호 빨래เยอะจริงๆ
미호가 오 free talking 된다 보니까. 미호 자 한국 남자 만나자.
한국 남자 진짜 만나요.
<laughs> 어, 근데 이 정도면요, 어, free talking 패스. 어, 통과. 어, 잘했어. 박수. 잘했어요. 잠시만 채팅창 한 개 읽을게요. 오일이에게 영어 사용하지 말라고 해놓고 너가 영어를 쓰잖아. <laughs> Free talking.
사랑한디. 어, 왜? Free talking.
자유대화. 어, 자유대화 잘한다 미호가. 아무튼 죄송하고요. 오일이는 요즘에 뭐 힘든 거 없다고 했잖아. 뭐 그만큼 오빠가 잘해주니까 맞지?
야. 아니요. 나 없을 때 수아한테 요리해 줬어요.
오일이 같은 경우에야 뭐 저희가 항상 방송 진행하거나 할 때도 뭐 free talking 하니깐요. 그 뭐 아, 자유대화를 잘하니까 오일이 실력은 다들 아실 거고, 이번에 좀 놀랐는 게 어, 미호가 자유대화를 잘하네.
Free talking 또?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문제로 갑니다.
또 더 있어?
이제 태국어 쓰면 안 됩니다. 한글을 알려주지 마. 다 무조건 한국어로 해야 한다.
한 그릇.
한, 한 그릇이 아니고 한글. <laughs> 미호 배고픈갑다.
หนึ่ง ถ้วย
우야노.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뭐 염라대왕 누구예요 지금? 옥황상제, 저승사자. 한국 사람이 가장 많이 마시는 술 음, 음, 뭘까요?
กิน เยอะอ๋อโซ จู
두 사람이 이쁜 옷을 입고 있죠?
네, 한복.
아, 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팍치, 팍치한테 하고 싶은 말 한 문장 쓰세요. 두 처자들이 아까 문제 낸 거는요, 뭐 확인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세종대왕, 소주, 한복, 뭐 가나다라 다 맞게 썼어요. 어, 아우 잘하네. 어, 잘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저한테 하고 싶은 말 뭐라 썼냐면요. 오일이는 자, 돈 주세요. <laughs> 얼마 줄까요?
얼마 ก็ได้ค่ะ 마음 너무 적어요.
알았어. 오백 원 줄게요. 마음대로 달라면 오백 원 줄게.
아니, 오백 달러.
미호는 태국어인데 제가 읽어볼게요.
ยิ่งยากเลย เอ้าไม่ต้องกดหรอกไม่ต้องมาชอบชู้หรอก
미아우. <laughs> 아니 근데 글씨를 너무 못 썼어. 미오 스와이마카. 이제 시험은 끝났고요.
มาเลย ไม่เห็นหน้า เห็น เขาอุ้ย
이제 오일이 자, 자 제가 한번 종합평가를 내릴게요.
สอง เดือนไหม
종합평가. 오일씨 같은 경우에는 수아가 혼자 놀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책 보고 있어요. 단어 외우고 티비 보잖아요. 아시안 게임 보면서 <laughs> 외우고 보고 외우고 보고 그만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미호 같은 경우에는 뭐 샌디도 보고요. 닭장도 가고 연애도 하고 막 나름 바쁠 건데 뭐 조금씩 조금씩 또 공부를 해가지고요. 뭐 잘해왔죠. 잘했죠. 잘했고 특히나 좀 가장 놀랬던 부분은 그거예요. 좀 듣기를 잘한다. 어, 이제 말하기는 진짜 어려워요, 한국어가. 근데 미호 듣기도 잘하고 아까 저희가 대화 나눴잖아요. 대화 나눴을 때도 좀 잘해가지고 어, 시험 잘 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토픽 시험, 한국어 시험 능력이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이제 한 달 후에 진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달 남은 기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적, 자기들이 바라는 성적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หมดแล้ว มั้งนะเก็บแล้วนะ
다들 너무나 잘해줬고 오늘 테스트 끝! 박수!